백제의 왕후제가 존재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또 다른 흔적이 중국 역사박물관에 있다. 이곳에 보관돼 있는 한 점의 그림이 바로 그것이다. 양직공도. 양나라 때 그려진 이 그림은 양나라 조정에 모여든 수십 개국 사신의 모습을 그리고, 그 옆엔 각 나라에 대한 소개를 간략히 적고 있는데, 그 중에 백제 사신의 모습도 보인다. 그런데 백제 사신 옆에 백제를 소개한 글에서 주목을 끄는 부분이 있다. 바로 담로라는 구절이다. 담로란 무엇일까? 백제 담로제에 대해서는 중국 사서 양서에 자세한 설명이 나온다. 다스리는 성의 이름을 고마라 하고 읍을 일컬어서 담로라고 하는데, 백제는 모두 22개의 담로가 있으며 왕의 자제와 종족에게 나누어 거하게 했다. 실제 백제 왕에 의해 임명된 왕들을 보면 대부분 여씨, 즉 백제 왕족의 성씨인 부여씨다. 그렇다면 이들이 22개 담로에 임명된 왕족일 것이다. 왕후제가 존재했다는 건 그만큼 국력이 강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실제 양직공도엔 백제의 국력을 짐작할 수 있는 구절이 나오는데, 백제는 반파, 탁, 다라, 전라 등 수많은 소국을 거느렸다고 기록하고 있다. 또한 백제 사신이 양나라에 전한 무령왕의 서신엔 비로소 백제가 다시 강국이 됐다는 무령왕의 의지가 담겨 있다. 이렇듯 백제는 왕후제, 즉 담로제를 운영하던 강력한 나라였다.